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8장 24절부터 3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94페이지 사무엘하 18장 24절부터 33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때에 다윗이 두 문 사이에 앉아 있더라. 파수꾼이 성문 위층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보니 어떤 사람이 홀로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외쳐 왕께 이르되 아뢰되 왕이 이르되 그가 만일 혼자면 그의 입에 소식이 있으리라 할 때에 그가 점점 가까이 오니라. 파수꾼이 본즉 한 사람이 또 달려오는지라. 파수꾼이 문지기에게 외쳐 이르되 보라, 한 사람이 또 혼자 달려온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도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파수꾼이 이르되 내가 보기에는 앞선 사람의 다름질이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의 다름질과 같으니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외쳐 왕께 아뢰되 평강하옵소서 하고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하니라. 아히마아스가 대답하되 요압이 왕의 종 나를 보낼 때에 크게 소동하는 것을 보았사오나 무슨 일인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물러나 거기 서 있으라 하매 물러나서 서 있더라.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함께 읽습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요압의 군대가 압살롬의 군대를 물리치고 또 요압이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압살롬을 죽인 뒤에 그 소식을 다윗에게 전하는 내용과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독의 아들 아히마아스가 구스 사람보다 앞달려서 다윗에게 승전보를 알렸지만 그러나 그는 확인하게 됩니다. 정작 다윗이 참으로 궁금해했던 것은 물론 승전보의 소식이기도 하였지만 그만큼이나 그의 아들 압살롬의 생사 여부에 대한 것이었다는 것을 그는 알게 됩니다. 그는 오기 전에 요압이 그에게 했던 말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에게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 것이다. 바로 압살롬의 죽음을 이야기한 것이죠. 그래서 말렸는데 아히마아스는 굳이 본인이 이 소식을 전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는 다윗의 질문 앞에서 요압이 했던 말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있는 그대로 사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감추고 뒤이어 달려오는 구스 사람에 의해서 압살롬이 죽었다는 것을 다윗이 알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마음이 심히 아파서 울며 슬퍼했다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24절에 보면 다윗은 두 문 사이에 앉아서, 즉 성 바깥문과 또 성 안쪽 문 사이에 앉아서 그는 먼저 이 전쟁의 소식과 더불어서 아들 압살롬의 소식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그때에 파수꾼이 보니까 멀리서 한 사람이 달려옵니다. 바로 아히마아스였죠. 그리고 그가 달려온다는 소식을 전했을 때에 다윗은 아히마아스라는 이름을 듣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구스 사람의 소식을 듣고 분명히 무엇인가 자기에게 소식이 오는 것을 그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볼 때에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에 대한 마음들은 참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패역한 아들도 이런 아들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의 아들 압살롬과 다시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만났다면 지금 다윗의 이 모습을 볼 때 그는 분명히 압살롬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쩌면 부모의 마음이자 아버지의 마음일 수 있습니다. 자기를 향해서 반기를 들고 반역을 꾀하고 심지어 아버지를 죽이고자 했던 아들을 향해서까지라도 그의 마음이 그의 아들을 향해 간절해질 때 그 어떤 잘못도 용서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그것이 어쩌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고 도저히 회복되지 못할 것 같은 관계, 그런데 그 관계가 어느 한순간 눈 녹듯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그 모든 아픔을 딛고 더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는 세상의 관계가 있다면, 물론 남녀 간의 어떤 관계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만큼이나 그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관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가정의 달을 지나가면서 각 가정마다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아마 떠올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렇지 않더라도 상처로 남아있는 가족 간의 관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이 그의 아들을 잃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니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고 정말 그 모든 것들을 회복하려고 하는 이 다윗의 마음이 지금 다윗의 행동을 가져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의 마음을 언뜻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보다 더 큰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정말 자기의 아들이 아니라 어쩌면 로마서 8장, 5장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연약했고 또 우리가 죄인 되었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원수 되었을 그때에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우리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신 사랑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깨트리거나 그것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천사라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로마서 8장 마지막에서 다윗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존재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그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만약 압살롬이 이 다윗의 마음을 알았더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그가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을 것입니다. 아버지 앞에 다가와 탕자처럼 용서해 달라고 했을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정말 아버지가 아들을 품에 안고 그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늘 한결같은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상처 가운데 살아가는 불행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중에야 후회하고 나중에야 눈물을 흘리고 나중에야 그 마음의 깊이를 알고 안타까워하지만 때가 늦었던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 것을 저와 여러분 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하지 못하실 죄는 없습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이미 하나님은 자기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해 주신 분입니다. 다윗과 정말 이 압살롬의 안타까운 엇갈린 만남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과거의 어느 한 순간에서 아버지가 아버지로서 아들이 아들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한 번이라도 했었다면 이 모든 비극의 자리까지는 오지 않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이 그의 아들을 향해서 왜 그런 일을 했는지, 또 압살롬이 그런 일을 하기 전에 그의 형을 죽이고 또 아버지를 원망하기 전에 자신이 했던 행동이 어떤 것이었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참으로 진정한 화해와 용서와 회복이 있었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없었을 것이, 그 어느 한번 그것들을 끊어낼 수 있는 용기와 사랑이 필요했던 것인데 그것들을 미루고 미루고 방치하니까 오늘과 같은 안타까운 이야기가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사이에 방치하고 있는 죄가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요동치고 있는 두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의 마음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우리가 알기를 바랍니다. 분노한 마음이 있었겠지요, 다윗에게. 그러나 정작 그 아들과의 이제는 다시 만날 수 없는 그 순간이 다가오는 것을 아는 순간 다윗의 자기의 마음속에 정말 이 아들을 향해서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원하고 있던 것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이었구나. 여러분, 그거 아닙니까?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그토록 내가 알고 싶었고 내가 갖고 싶었고 내가 원했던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돌이켜서 후회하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27절에 보니까 파수꾼이 앞선 사람의 발걸음이 아히마아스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왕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좋은 사람이니 좋은 소식을 가져오느니라. 여러분, 다윗이 기대하는 좋은 소식이 뭘까요? 듣고 싶었던 게 뭘까요? 아히마아스뿐만 아니라 그 어떤 사람에게라도 그가 듣고 싶었던 이야기는 왕이여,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또 하나는 뭐죠? 왕이여, 당신의 아들 압살롬이 살아 생포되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싶었겠지요. 여러분, 그런데 이 단서 앞에 아히마아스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그는 좋은 사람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기대를 주는 사람입니까? 남들이 우리 이름을 들었을 때, 또 우리 얼굴을 보았을 때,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어떤 기대를 하는 사람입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누군가가 우리 지체들이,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가 아는 어떤 사람들이 정말 이 아히마아스라는 이름처럼 여러분 각자 이름을 들었을 때 마음이 환해지고 그를 만나는 것이 즐거워지고 그와 함께 있는 것이 기대되는, 여러분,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은 기억되고 있습니까? 뭔가 간절한 마음에 어떤 것이 있을 때에 여러분을 만나면 좋은 소식을 또는 어떤 위로를, 어떤 지혜를, 정말 어떤 힘을 얻게 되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은 기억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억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사람에게 어떻게 기억되느냐보다 훨씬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죠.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하나님이 다윗을 볼 때에, 하나님이 다윗의 그 이름을 들으셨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오늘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떠올렸을 때 정말 욥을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욥과 같은 사람이 없다. 이 시대의 성도들 가운데 누구누구와 같이 믿음 있는 그 어떤 사람이 없다. 이 어려운 세대 가운데 평강교회 같이 나에게 정말 전심으로 나아오는 교회가 없다. 하나님 앞에 기억된 바 되는 우리 성도들이요, 우리 평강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런 꿈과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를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소식을 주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빚어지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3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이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여러분, 압살롬의 죽음 앞에서 슬퍼하는 다윗의 모습이 조금은 지나치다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던 그 아들의 죽음 앞에서 여러분, 다윗의 이 슬픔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습니까? 형도 죽이고 아버지도 죽이고 그리고 왕위마저 빼앗으려고 했던 그 아들, 왜 그 아들의 죽음에 대해서 다윗이 이처럼 슬퍼했을까? 여러분, 단순히 그냥 아버지로서 아들의 죽음을 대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하기에는 여러분 뭔가 부족하지 않습니까? 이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마음을 좀 들여다봐야 돼요. 그저 내 아들이 죽었다라는 이 슬픔을 뛰어넘는 그 무언가가 다윗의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범죄하였을 때 선지자 나단을 하나님이 보내셔서 그에게 했던 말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0절에서 12절이죠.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이 다음부터 잘 들으세요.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 이야기하시면서 오늘 이 저희가 11절 12절부터 쭉 읽은 말씀처럼 너희 집에 재앙이 있는데 특별히 내 아내들을 빼앗아서 내 이웃들에게 주고 그 사람들이 내 아내들과 더불어 동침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이웃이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이 놀랍게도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우리는 봅니다. 16장 21절 22절이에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이루어지죠. 그 당시에 정복자들이 정복한 나라의 후궁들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이 나라를 이제는 정복한 것을 나타냈던, 정말 가족 안에서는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은 이 일들을 백주에 아들 압살롬이 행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여러분, 선지자 나단의 그 예언의 중심에 누가 있는 겁니까? 아들 압살롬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을 다윗은 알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다윗이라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왜 다윗이 이토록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애도하고 슬퍼했는지 이해가 좀 되십니까? 이 압살롬의 죽음을 다윗은 지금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냐면 자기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압살롬이 욕심을 부리고 왕위를 빼앗기 위해서 아버지에게 나아왔다, 단순한 이런 마음으로 지금 다윗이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전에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취한 사건으로 말미암아 내 집에 칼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재앙이 있으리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너무나도 두렵게도 이웃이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아닌 자기 아들에 의해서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들을 보면서 그는 압살롬의 이 죽음 앞에서 자신의 죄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차라리 내가 죽었어야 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 이 압살롬의 범죄와 죽음이 누구로부터 비롯됐다고 지금 다윗이 느끼고 있는 겁니까? 자신으로부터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는 다윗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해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죽어야 할 사람은 압살롬이 아닌 자신이었다는 다윗의 회한의 자책인, 그리고 자신의 죄의 결과였다라는 이 고백이 오늘 이 다윗의 슬픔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압살롬과의 전투를 생각하며 승리를 기대했겠죠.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몰라요. 내가 압살롬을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이 심판의 저주가 우리 집안에서 이제는 끊어지기를 다윗은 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정말 이 다윗의 어떤 회한, 후회, 그 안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 거겠지요. 다윗이 왜 압살롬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에 와서도 2년 동안을 그는 압살롬이 자신 얼굴을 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무엇을 보고 있기 때문인가요? 압살롬의 죄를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압살롬이 그의 형 암논을 죽인 그 죄를 다윗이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다윗으로 하여금 누구의 죄를 다시금 보게 합니까? 자신의 죄를 보게 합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용서를 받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이 징계 앞에서 다윗은 슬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 압살롬의 죽음을 이토록 애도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먼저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내 형제의 눈에 있는 티는 들여다보는 것이 바로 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떤 관계들이 회복되고 우리 안에서, 가정 안에서 무엇들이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우리 자신을 먼저 들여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야 진정한 회복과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이 회환의 눈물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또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우리의 죄들이 사함을 받고 치유를 받고 하나 되는 놀라운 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되돌릴 수 없는 눈물 앞에서 슬퍼하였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도 죄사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를 힘입어서 용서할 힘을 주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 온 가족과 우리 모든 이웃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관계들 가운데서 아름다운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함께 마음에 묵상합니다. 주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가 죄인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과 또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깨어진 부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